캐시 호쿨 뉴욕 주지사가 실내 공공장소에 대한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연간 1만 5천 개의 취업비자를 발급하는 법안이 연방 하원을 통과해 한국인들의 취업비자 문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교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 해제가 거론되는 가운데 일각에서는 이러한 조치의 위험성을 경고했습니다. 제20대 한국 대통령 재외선거가 오는 23일부터 시작되며 투표소와 운영 기간이 최종 공고됐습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팬데믹으로 공급망이 위축된 학교 급식을 건강식으로 유연하게 제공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한국계 린다 리 시의원이 나타샤 윌리엄스 의원과 함께 퀸즈보로 공동의장으로 선정됐습니다. 넷플릭스 영화 파워 오브 도그가 아카데미 시상식 최다 부문 후보작이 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킹으로 도난당한 비트코인을 옮겨 세탁하려던 30대 부부가 검거됐다는 소식입니다.
뉴 밀레니엄 뱅크에서 SBA Loan Big Promotion을 실시합니다. 첫째, closing 기준 융자 금액 3%의 SBA 보증 수수료를 면제해드립니다. 둘째, 향후 3개월 동안 원금과 이자를 대신 내드립니다. 셋째, 최소 10% down으로 건물 구입과 융자 신청이 가능합니다. 위 내용은 SBA 승인을 대상으로 하며 모든 대출자가 자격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본 혜택은 2021년 9월 30일까지이며 SBA에 의해 조기 종료될 수 있습니다. 기타 약관과 조건이 적용되며 프로그램과 약관과 조건은 예고 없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FDIC Member and Equal Housing Lender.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환입니다. 캐시 호쿨 뉴욕 주지사가 오늘 뉴욕주의 코로나19 감염률 하락세가 지속됨에 따라 실내 공공장소에 대한 마스크 착용 의무화를 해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단 주 정부와 별개로 시 정부나 사업체들은 판단에 따라 유지 또는 해제 여부를 결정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전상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캐시 호컬 주지사는 오늘 브리핑을 통해 법정에서 이의가 제기된 마스크 착용 의무화 기간이 내일까지 유효한 가운데 예정대로 이를 만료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학교, 교정시설, 주정부 헬스케어 시설, homeless shelter, 대중교통 등에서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는 여전히 지속됩니다.
호컬 주지사는 2주 후 종료될 공립학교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 정책은 일단 유지되며 3월 초에 연장 여부를 다시 논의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주지사는 학교 내 마스크 착용 의무를 철회하기 전에 더 많은 학생들이 예방접종을 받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이번 주에 빅애플 공립학교의 일일 양성률이 1% 미만이라고 밝혔습니다. 뉴저지는 다음 달 7일부터 학교와 보육시설 마스크 의무 조치를 해제하며 캘리포니아주도 실내 마스크 착용을 이달 15일 종료합니다. 커네티컷, 펜실베니아, 델라웨어, 오레곤 등도 비슷한 조치를 내놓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의 급증이 본격화한 지난해 12월 호컬 주지사는 주 전역 모든 실내 공공장소에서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조치를 내렸었습니다. 로이터 통신은 마스크 착용 의무화 중단은 전염병에 지친 주민들을 비상사태에서 벗어나게 하고 바이러스를 일상생활의 일부로 취급하려 하는 정치가들의 경향을 나타낸다고 분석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연간 15,000개의 취업 비자를 전문직에 종사하는 한국인들에게 발급하는 법안이 연방 하원을 통과해 고학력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취업 비자의 문이 확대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안지영 기자입니다.
한국인 전용 취업비자 E4 법안이 연방 하원을 통과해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연간 15,000개의 취업비자가 발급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오랫동안 법안 상정과 무산이 반복됐던 E4 비자가 이번에는 현실화될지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지난 4일 연방 하원은 미국의 국가 경쟁력 강화를 주 목적으로 하는 미국 경쟁 법안을 찬성 222대 반대 210으로 통과시켰습니다. 특히 이 법안은 고학력 한국 국적자에 대해 연간 15,000개 취업비자를 발급하는 한국 동반자법 수정안을 포함하고 있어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지난 2012년 미국과 자유무역협정 FTA를 체결하면서 일자리 개방 취지로 E4 비자 신설을 추진해왔지만 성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반면 미국과 FTA를 체결한 호주는 1,500명, 싱가포르는 5,400명, 그리고 칠레는 1,400명의 취업비자 쿼터가 배정돼 있으며 북미 자유무역협정 체결국인 캐나다와 멕시코는 취업비자 쿼터가 무제한입니다. 이민법 전문가들은 이번에 하원을 통과한 법안의 실현 가능성에 대해 50대 50이라고 말합니다. 지난 10년 가까이 이 법안이 무산됐던 만큼 최종 법제화 과정이 쉽지 않을 수 있다고 관계자들은 밝혔습니다. 이 법안이 현실화된다면 연간 8만 5천 개로 한정돼 있는 H-1B 비자 추첨의 압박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으로 이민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미국 경쟁 법안에는 최첨단 산업 분야의 해외 우수 인력을 유치하기 위한 이민개혁 내용도 포함돼 있습니다.
특정 조건을 충족하는 스타트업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창업자 W비자가 신설됩니다. 또한 외국의 우수한 과학 인재 유치를 위해 과학과 기술, 공학과 수학 분야 박사 학위자에게 연간 영주권 한도를 면제하는 내용도 포함합니다. 이번 연방 하원에서의 한국인 고학력자들을 대상으로 한 취업비자 확대 법안 통과로 한인 동포사회의 힘이 더욱 커질 것이라는 기대감도 동포들 사이에 높아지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안지영입니다.
최근 학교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를 폐지하는 주가 늘어나는 가운데 의료계 일각에서는 이러한 조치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안지영 기자가 전합니다.
COVID-19 대유행이 만 2년을 지나면서 학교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를 폐지하는 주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료계 일각에서는 지속적인 어린이 중증 환자 발생과 감염 위험 때문에 마스크를 써야 한다고 지적하는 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는 3월 둘째 주부터 각급 학교에서 마스크 착용 규제를 풀겠다고 7일 밝혔습니다. 인근 뉴욕주와 함께 COVID-19 사태의 진원지로 꼽히는 뉴저지는 그동안 다른 주보다도 훨씬 엄격한 방역 정책을 펴왔습니다. 뉴저지와 뉴욕주는 2020년 3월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다가 등교 수업을 시작한 그해 9월부터 지금까지 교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오미크론 변이 확산세가 진정되고 바이러스 활동이 활발한 한겨울도 지나면서 방역 수준 완화를 요구하는 여론이 높아졌습니다. 앞서 펜실베니아주도 지난달 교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를 없앴습니다. 뉴욕과 코네티컷 같은 동부주들도 마스크 의무화 정책 폐지 여부를 놓고 고민에 들어갔다고 뉴욕타임즈는 전했습니다. 텍사스, 플로리다를 비롯해 공화당 주지사가 있는 주는 이미 학교 마스크 의무화 정책을 금지하는 명령을 내린 바 있습니다. 여러 주가 교내 감염자 확산 위험을 감수하고 마스크 의무화 조치 재검토에 나선 것은 의료계 및 교육계의 반발 여론 때문인 것으로 각 언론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교육 전문가들과 청소년 정신상담 의사들은 오랜 마스크 착용으로 인해 학생들의 정신건강이 걱정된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입을 가리고 하는 수업이 영어를 막 배우기 시작한 비원어민 학생들의 영어 학습에 큰 제한을 준다는 견해를 내놨습니다. 실제로 팬데믹 기간 동안 저하된 언어 학습 능력도 장기간의 마스크 착용과 무관하지 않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하지만 일부 소아과 의사는 어린이 중증 환자가 여전히 발생하고 그 가족에게 바이러스를 옮길 위험도 커서 반드시 마스크를 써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CNN은 백악관을 인용해 미국 정부가 팬데믹 이후 삶에 대해 검토하고 있지만 아직 뚜렷한 계획을 세우진 않았다며 일부 보건 전문가와 주지사들이 기존 방역정책 폐지와 일상 회복 계획 또는 지침을 연방정부에 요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KBTV 뉴스 안지영입니다.
제20대 한국 대통령 재외선거가 오는 23일부터 시작됩니다. 약 2주를 앞두고 있는데요. 뉴욕과 뉴저지, 필라델피아 등 투표소와 운영 기간이 최종 공고됐습니다. 투표소마다 운영 기간이 달라 투표 전 사전 확인이 필요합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20대 대선은 한국에서 오는 3월 9일 실시될 예정인데 재외선거는 이보다 보름 앞서 재외국민의 참정권을 보장하기 위해 진행됩니다. 주 뉴욕 총영사관과 주 뉴욕 총영사관 필라델피아 출장소는 뉴욕 일원 재외투표소 4곳, 필라델피아 재외투표소 2곳을 재외선거 기간 동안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욕 일원 재외투표소는 맨해튼 주 뉴욕 총영사관 공관, 베이사이드 투표소, 팰리세이즈파크 투표소, 테나플라이 투표소 등 4곳입니다. 맨해튼 주 뉴욕 총영사관 공관 투표소만 2월 23일부터 28일까지 운영하며 나머지는 25일부터 27일까지 개장합니다. 운영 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필라델피아 출장소 관할 투표소는 주 필라델피아 출장소 회의실, 첼튼햄 투표소 등 2곳입니다. 주 필라델피아 출장소 회의실 투표소는 오는 23일부터 28일까지, 첼튼햄 투표소는 25일부터 27일까지 운영됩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입니다. 투표소를 방문할 땐 국외 부재자, 재외선거인 모두 사진이 첨부된 신분증으로 여권, 주민등록증, 공무원증, 운전면허증 등을 지참해야 합니다. 재외선거인은 국적 확인을 하기 위해 영주권 증명서나 비자 원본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투표소에선 투표용지와 회송용 봉투를 받아 기표한 후 투표지를 회송용 봉투에 넣어 봉함하고 투표함에 넣으면 됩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최근 코로나19 팬데믹으로 공급망이 위축된 상황을 고려해 학교 급식이 건강식으로 유연하게 제공될 수 있는 새로운 영양 공급 기준을 발표했습니다. 보도에 전상희 기자입니다.
학교 급식을 관할하는 연방농무부가 발표한 새 규정에 따르면 급식에 제공되는 시리얼이나 빵, 롤은 곡물이 80% 포함돼 있어야 하며 우유의 경우 무지방 우유 외에 저지방 일반 우유, 초콜릿이나 딸기 맛이 함유된 저지방 우유를 먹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학교 급식에 허용되는 나트륨은 최근 식품의약국이 발표한 나트륨 감축 목표치에 맞게 10% 감소하도록 했습니다. 새 규정은 앞으로 2년 동안 미 전역의 학교에서 제공하는 급식 메뉴에 적용됩니다. 농무부는 지난 2012년 미셸 오바마 영부인이 시작한 건강한 식습관 이니셔티브에 맞춰 학교 영양 기준을 변경했습니다.
이후 학교들은 흰 빵과 다른 정제된 곡물을 사용한 제품을 메뉴에서 점차 없애는 대신 과일과 채소를 늘리고 나트륨은 낮추며 칼로리를 제한하는 메뉴로 변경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19 팬데믹이 시작된 후 교육구마다 공급망 붕괴로 관련 기준에 맞는 급식 메뉴를 찾아 제공하는 데 어려움을 겪어왔으며 농무부는 이에 따라 급식 메뉴 구성을 다양화해 공급이 유연할 수 있도록 규정을 변경한 것입니다. 톰 빌삭 농림부 장관은 팬데믹 기간 동안 아이들에게 가능한 한 가장 영양가 있는 음식을 제공한 학교들의 노력에 박수를 보낸다며 앞으로 2년 동안 시행될 학교 급식 영양 공급 기준은 학교 급식 영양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농무부는 매일 수백만 개의 무료 또는 할인된 가격에 아침과 점심을 제공하는 학교 급식 프로그램을 감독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한국계 린다 이 시의원이 난타샤 윌리엄스 의원과 함께 퀸즈보로 공동의장으로 선정됐습니다. 린다 이 의원은 뉴욕시 인구의 18%를 차지하는 아시안 커뮤니티를 위한 예산 배정이 공정하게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홍찬우 기자입니다.
린다 이 의원 사무실에 따르면 뉴욕시 의회는 최근 투표를 통해 퀸즈 자메이카 지역을 아우르는 27지역 난타샤 윌리엄스 의원과 함께 베이사이드, 오클랜드 지역의 23선거구 린다 이 의원을 퀸즈 borough 공동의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이들은 에릭 아담스 시장 및 에이드리언 아담스 뉴욕시 의장과 긴밀히 협조하며 퀸즈 지역 예산을 확보하게 됩니다. 린다 이 의원은 이와 관련 최초의 한국계 시의원으로 당선된 것도 매우 의미 있는 일인데 퀸즈 지역을 대표하는 14명의 시의원 대표로 선출된 것 역시 새로운 역사를 쓰는 것이라 생각한다면서 앞으로 퀸즈 아시안의 권익을 높이기 위해 더 힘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And we need to make sure that our tax dollars are going to the organizations that can best serve our communities. So I'm looking forward to working on this committee to make sure that groups like KCS, groups like CPC, and other organizations that serve the Asian community will have access to getting city funding and grants.
린다 이 의원은 뉴욕시의 아시안 인구는 시 전체의 18%를 차지하고 있지만 퀸즈 지역의 아시안을 위해 시 예산 배정률은 1.2%에 그치고 있다며 앞으로 시 예산이 아시안들에게 공정하게 배정될 수 있도록 시장과 의회를 설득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한인과 아시안들이 많이 거주하는 퀸즈 지역에 해당 예산이 쓰일 수 있도록 퀸즈 지역 북동부와 남동부 지역의 대중교통 노선이 열악한 점을 가장 큰 문제점으로 꼽으면서 다음 회기에 퀸즈 대중교통 개선에 예산이 배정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린다 이, 난타샤 윌리엄스 의원은 지난 2015년부터 2021년까지 퀸즈 borough 의장을 맡은 캐런 코슬로위츠 전 시의원 후임으로 임기를 넘겨받게 되며 2023 회계연도에 퀸즈 지역 예산 협상을 이끌게 됩니다. 2022 회계연도에 퀸즈 지역에 배정된 예산은 2천만 달러였습니다. 이 중 비영리 단체에 배정된 예산은 54만 달러, 50개 이상 기구의 개별 식품 저장 프로그램에 110만 달러가 배정된 바 있습니다. KBTV 뉴스 홍찬호입니다.
넷플릭스 영화 파워 도그가 아카데미 시상식 최다 부문 후보작이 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안지영 기자가 전합니다.
뉴질랜드 출신 제인 캠피온 감독의 넷플릭스 영화 파워 오브 독이 미국 최고 권위 영화상인 아카데미상 최다 후보에 올랐습니다. 8일 미국 영화예술과학 아카데미가 발표한 제94회 아카데미 후보 명단에 따르면 캠피언 감독이 연출한 파워 오브 독은 작품상과 감독상, 남우주연상과 남우조연상, 그리고 여우조연상과 각색상 등 12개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 뉴질랜드 출신의 캠피온 감독은 영화 피아노에 이어 아카데미 감독상 후보에 두 차례 오른 최초의 여성이라는 기록을 썼습니다. 이 영화의 촬영 감독 아리 웨그너는 촬영상 후보에 오른 두 번째 여성이 됐습니다. 지난해 베니스 영화제에서 감독상을 받은 파워 오브 독은 1920년대 미국 서부 몬태나주를 배경으로 목장을 운영하는 카우보이 형제와 그 가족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어 기존의 서부극과는 다른 시각을 보여주는 전복적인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드니 빌뇌브 감독의 SF 대작 듀는 작품상을 비롯해 촬영상과 각색상, 시각효과상과 음향상 등 10개 부문 후보에 올라 파워 오브 독의 뒤를 이었습니다. 프랭크 허버트가 쓴 동명의 SF 소설이 원작인 이 영화는 감독상과 주요 연기상 후보에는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이 밖에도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뮤지컬 영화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1960년대 북아일랜드 노동자 가정의 삶을 그린 케네스 브래나 감독의 반자전적 영화 벨파스트는 각각 7개 부문 후보에 올랐습니다. 아카데미 시상식은 다음 달 27일 로스앤젤레스 돌비극장에서 열립니다. KBTV 뉴스 안지영입니다.
해킹으로 도난당한 수십억 달러의 비트코인을 다른 전자지갑으로 옮겨 세탁하려던 맨해튼의 30대 부부가 붙잡혔습니다. 자세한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9일 AP통신에 따르면 법무부는 뉴욕에서 11만 9,754개 비트코인을 세탁하기 위해 공모한 혐의로 34세 일리아 리히텐슈타인과 그의 아내 31세 헤더 모건을 체포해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법무부는 이들로부터 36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9만 4천여 개를 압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법무부가 압수한 역대 최대 액수로 알려졌습니다. 이들 부부가 세탁하려 한 비트코인은 지난 2016년 세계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 중 한 곳인 비트파이넥스에서 해킹으로 도난당한 것입니다. 당시 피해액은 7,100만 달러로 역대 최대 규모였습니다. 이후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서 현재 가치는 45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그러나 이들이 직접 해킹에 가담했는지 여부는 밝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법무부에 따르면 당시 비트파이넥스를 해킹한 해커는 훔친 비트코인을 2천여 건의 거래를 통해 11만 9천여 개의 비트코인을 세탁한 후 리히텐슈타인이 관리하는 디지털 지갑으로 보냈습니다. 부부는 이 가운데 2만 5천여 개의 비트코인은 허위 신분으로 가상계좌를 만들어 폐쇄형 네트워크인 다크넷 등을 통해 직접 현금화했습니다. 나머지 9만 4천여 개의 비트코인은 다른 디지털 지갑에 보관해두고 있었습니다. 리히텐슈타인은 SNS에서 자신을 스타트업 고문, 투자자라고 소개했고 모건은 래퍼, 기업가 등으로 신분을 속였습니다. 이들은 세탁한 자금으로 금과 대체 불가 토큰 등을 구매하는 데 썼으며 월마트 기프트카드를 사고 승차 공유 서비스 우버 등에서 결제했습니다. 법무부는 해당 비트코인이 새로운 디지털 지갑으로 옮겨지는 과정을 추적하던 중 이들 부부의 거래 행위를 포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맨해튼 연방법원은 지난 9일 열린 첫 재판에서 리히텐슈타인과 모건에게 각각 500만 달러, 300만 달러의 보석 석방을 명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법원은 또 이들의 암호화폐 거래를 막기 위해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기기를 가질 수 없도록 조치했습니다. 이들 부부는 유죄가 인정될 경우 최대 20년형을 선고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그동안 추적이 어려워 자금 세탁 등 각종 범죄에 악용돼온 가상화폐가 더 이상 범죄자들의 안전한 은닉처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저지주 팰리세이즈팍 경찰서에 근무하고 있는 백인 경관이 경찰서장 직무를 대리하고 있는 한인 경관 션 리 경감으로부터 지속적인 학대와 괴롭힘을 당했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스타레저의 보도에 따르면 조지 백 경위는 동료였던 한인 세뮤엘 김 경관이 션 이 경감으로부터 폭행과 학대를 받고 있다며 제기한 소송과 관련한 내사가 진행되던 당시 조사에 협조했다는 이유로 이 경감이 폭행과 위협을 가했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백 경위는 션 이 경감이 세무엘 김 경관과 자신은 물론 다른 부하 경관들에게도 직권을 남용하며 부적절한 학대와 위협을 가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건은 버겐카운티 검찰에까지 수사 요청이 접수됐지만 션 이 경감에 대한 형사 기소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화이자가 지난해 매출은 813억 달러로 전년에 거의 두 배로 늘어났는데 이 중 코로나19 백신 매출이 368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화이자의 지난해 매출은 813억 달러로 전년에 거의 두 배로 늘어났는데 이 중 코로나19 백신 매출이 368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순이익은 220억 달러로 전년보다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영국 시민단체 글로벌 저스티스 나우는 발표한 자료에서 화이자가 공공보건체계를 상대로 폭리를 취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아프리카 국가 등 빈곤국은 백신 부족에 허덕이고 있는데 공공자금으로 백신을 개발한 화이자가 백신 제조법을 공유하지 않고 있어서입니다. 화이자는 한편으로 영국 정부와 백신 공급 계약을 하면서 가격을 4배가량 부풀려 매겼다고 글로벌 저스티스 나우는 지적했습니다. 이 단체 관계자는 메신저 리보핵산 백신 개발은 지구촌의 코로나 대응에서 획기적인 일이 됐어야 한다며 그러나 화이자가 지구촌 대부분에 이런 의료 혁신을 넘겨주지 않고 있으며 오히려 폭리를 쓸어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팰리세이즈팍 경찰은 7일 타인 정보를 도용해 불법 대출한 자금으로 구입한 고급 승용차를 팔아 이익을 챙기려 한 40대 한인 남성 등 3인조 일당을 지난 3일 전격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체포된 전기철, 진롱, 진호 등 3명은 플러싱에 거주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3명 중 전기철은 한인으로 알려졌으나 나머지 2명의 국적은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전 씨 등은 훔친 타인의 신분증을 위조해 불법적으로 금융회사로부터 융자를 받아 뉴욕주와 뉴저지주에서 최고급 차량들을 구입해 팰리세이즈팍에 거주하는 한인 등을 대상으로 시중보다 낮은 가격으로 팔아 이익을 취하려 했습니다. 특히 이들은 차량을 팔면서 잠재적인 구매자들에게 현금을 요구했습니다. 경찰은 오랜 기간 이들을 감시한 끝에 불법 판매 현장을 포착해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경찰은 용의자들이 소유한 고급 승용차 4대와 위조된 운전면허증 및 크레딧 카드 여러 장을 압수했습니다. 6일 뉴저지주 차량국 MVC는 최근 들어 주 차량국을 사칭한 스미싱 피해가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된다며 소셜 시큐리티 번호와 운전면허 정보 등 개인정보를 빼내려는 문자 메시지 피싱, 스미싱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주정부 기관은 문자 메시지로 개인정보를 절대 묻지 않는다며 그런 문자를 받을 경우 절대 열어보지 말고 삭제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차량국에 따르면 사기 문자 메시지는 차량국을 사칭하며 운전면허에 대한 인증 또는 갱신을 요구하는 내용으로 메시지 속 링크에 접속할 경우 개인정보를 입력하도록 요구합니다. 이를 통해 사기범이 개인정보를 빼내가는 형식입니다. 한편 주정부 집행기관은 최근 증가하고 있는 스미싱 피해 사태에 대해 수사를 착수한 상황으로 비슷한 문자 메시지를 받았을 경우 최대한 빨리 지역경찰에 신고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